안녕하세요. 무녀호랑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날 더운데 어떻게들 지내시는지 걱정이네요.
선생님, 근데 그 저 오늘은 이거 좀 여쭤볼게요.
네.
이사 잘못 가서 좀 탈 당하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음,
그래서 이사를 잘 가야 하는 방법, 음, 뭐 터나 그다음에 뭐 저희들의 어떤 행동, 행위 이런 것들 좀 있으면 좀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음, 음, 음. 어, 안 그래도 요즘에 음, 이사 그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이쪽에 재개발 재개발 지역이 여기 부평에는 일어나서 이사를 어, 이사 때- 문제 때문에 상담을 많이 오시더라고.
음, 음,
그래서 잘 물어보신 것 같아. 잘 얘기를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네,
음. 근데 이사가 요즘에는 사실 옛날에는 한 집에서 나고 자라고 몇 대가 살고 이렇게 했지만 지금은 뭐 수시로 바꾸잖아요. 그게 내 사업 때문에 옮겨가던 뭐 이민도 마찬가지고 아니면은 뭐 어, 계약이 만료가 돼서 간다든지 아니면은 내 직장 때문에 어, 옮기게 된다든지 그러니까 한 집에서 나고 자라고 그런 경우가 거의 없죠 요즘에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사람이 살면서 이사를 엄청 이 년씩만 따져도 엄청 많은 거고 어, 넓게 잡아 오 년씩만 따져도 엄청 많이 가게 되는 거지.
음, 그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건 내 인간사에 엄청 큰 일이잖아요.
음, 네,
근데 어, 이게 이제 감기도 음, 내 몸이 건강했을 때는 뭐 하루만 잘 자도 그 다음날 괜찮잖아. 근데 어, 내가 몸이 안 좋을 때는 어, 몇 날 며칠 약을 먹어도 안 낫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거와 똑같이 어, 이런 방향이나 이사, 뭐 택일, 날짜 이런 것도 내가 운이 괜찮고 내가 좀 튼튼하고 뭔가 괜찮, 운이 튼튼하고 하면 그렇게 썩 따지지 않고 가도 별 탈은 없다?
음, 네, 음, 음,
근데 안 좋을 때는 어, 방향하고 택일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사라고 하면 어, 떠오르는 말이 뭐 삼살방, 뭐 대장군방, 아니면 손 없는 날 이런 거를 따, 이, 많이는 들어보셨지.
음, 음, 네, 네, 예, 음,
그런 말들은 것도 삼살방은 이제 세 가지의 살이 있는 방향이다. 그래서 내가 있는 지금 현재 이 현재 거주지로부터 어느 쪽으로 가면 나와 안 맞는 방위가 있다. 그러면 거기 삼살방, 거기가 삼살방이다. 글로 가면 이사를 하면 탈이 나거나 화를 당할 일이 확률이 높아지는 거지. 그런 거고, 대장군방은 뭐야?
음,
대장군이라는 그거는 이제 해년, 해운년 신이야. 그 대장군이라는 그거는 어, 삼 년마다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 해마다 바뀔 수 있다는 거야.
네,
근데 사실 대장군은 증축이나 수리하고 더 관계가 커요.
음,
증축, 수리, 그 다음에 뭐 뭘 지-, 올린다거나 그게 뭐 사, 어, 회사든 공장이든 집이든 그런 거하고 관계가 커서 사실은 근본적으로는 이사하고 관계는 없지만 관계는 없어요.
음, 네.
하지만 어, 대장군방을 얘기를 들으셨다 그러면 그 집이 어, 이사는 가는데 수, 보통 어, 수리를 하고 가거나 인테리어를 하고 가는 경우가 있잖아. 그냥 쭉 그냥 그대로 들어가는 경우도 많지만 그런 경우는 대장군방을 따져야지.
네.
손을 본다.
음, 음,
그러면 대장군방이 있는 방향으로 이사를 하시는데 거기에 수리까지 하시고 뭔가를 뭐 베란다 확장을 하신다거나 이런다. 인테리어를 좀 대대적으로 하신다. 그러면 동토로 인한 화를 당할 수 있는 확률이 또 높아가는 거야. 그래서 따지는 거고 방위는 또 손 없는 날이다.
음, 음.
거기서 손이 뭘까요?
귀신.
그치?
네.
손 더 게스트.
<laughs> 예, 예.
게스트. 어?
네, 손님. 네.
응. 왜, 왜 손님이라고 하겠어, 귀신을? 어?
음,
이게 이제 손이 사람들을, 어, 따라다니면서 일을 방해하는 귀신이잖아.
네.
그러니까, 어, 역신이라도 나쁜 신이라도 곱게 오고 곱게 가셔라 해서 높여 부르는 말이야. 손님으로. 손님, 손.
아, 그래요?
님자는 빼고 대신 어, 손이라고 높여 불러서 손 없는 날, 한마디로 나한테 해가 되는 귀신이 없는 날이라고 하는 거죠.
음, 음, 네.
근데, 어, 여기서, 어, 구, 뭐 십, 어, 십구, 이십처럼 구나 십날에만 손이 없다고 생각하시지.
음, 보통 그날에,
그래서 그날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 뭐 하다못해 뭐 종교를 안 믿던 타종교던 그래도 이런 거 안 믿어요 하면서도 손 없는 날은 따져서 가시잖아. 그지?
음, 그쵸, 그쵸.
어.
예,
그러니까. 근데 오죽하면 우리 그 신도분 중에 이삿짐 센터 사장님이 계셔.
예.
이게 구일날 십날 있잖아. 그게 만약에 주말하고 꼈다. 엄청 경쟁률이 치열하대. 그 이사비도 비싸대.
음, 아, 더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어, 더 비싸대.
어,
근데 이게, 어, 이날만 손 없는 날이 아니에요. 사실 만약에 일이 일, 뭐 십일 일, 뭐 이십일 일 이런 것처럼 일자가 끼면 어느 쪽이 불길하고, 그리고 뭐 삼, 뭐 십삼, 이십삼 이럴 때는 어느 쪽이 불길하고, 이게 다 달라.
어, 그래요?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구, 십, 십구, 이십일 때는 이 방향 저 방향을 뭐, 어, 뭐 막론하고 그냥 거기, 거기를 이게 다 방향이 달라서 거기를 중앙으로 보는 거거든. 구, 십, 십구, 십, 이십일. 어, 그걸 중앙으로 보는데 그걸, 어, 손이 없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서도 이동을 하는 거고 하니까 그날만 이제 계속 이게 내려오고 내려오고 구전으로 내려온 거지만 사실상 달라.
음, 네. 음,
날마다 다 다른 거야. 그리고 또 그게 일 일, 십일 일, 이십일 일은 뭐 집안에서도 뭐 여기를 고치는데 안 좋다. 그리고 무슨 일, 무슨 일, 무슨 일은 여기 어딘가를 고치는데 안 좋다. 뭐, 뭐 화장실을 고치면 안 되는 날이다. 그날은 거기에 손이 있다. 이런 것도 있어. 그것도 손 없는 날이 그래서 구, 십, 십구, 이십만 있다는 거. 그 구하고 영에만 국한된 건 아니라는 거. 그리고 또 그것도 있어.
음,
손 없는 날이 굳이 아니어도 사람마다 자기만의 길일이 따로 있어.
네. 음.
예. 이 사람한테는 안 좋은 날이 이 집에는 어, 정말 좋은 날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 식구들을 다 따져봐서 제일 좋은 날. 어.
어.
그래서 그게 다 다르다는 거. 그리고 내가 이사 얘기하니까 생각나는데 이건 진짜 아픈 기억이야. 우리 어, 상담을 하신 분이 계시는데 몇 년 됐지? 상담을 하신 분이 계시는데 어, 부부가 오셔. 항상 오시는데 그, 그 기주님이 조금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그 대주님이랑 항상 같이 오시는데 근데 어, 이사를 가시게 가시겠다는 거야. 근데 아 이사 문제보다도 그 전에 이제 이십 년 동안 살던 상가 건물에 사셨어.
음.
그랬는데 그거를 팔고 싶대. 팔고 저쪽에 아파트를 해놓은 게 있어서 이제 이게 본인들도 이제 나이가 드시고 하니까 관리하기 힘드시니까 처분을 하시고 정리를 하시고 그 아파트에서 편하게 이제 좀 마음 편하게 살고 싶다고 하신 거야. 근데 할아버지가 안 팔고 안 이사 갔으면 좋겠다 그러신 거야.
음. 네.
그래서 어, 이만저만하고 저만저만해서 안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했어. 그래서 그냥 냅두는 걸로 했거든. 본격적으로 내놓진 않고.
음.
근데 그래서 자연적으로 팔리면은 그렇게 움직여라 했어. 근데 자연적으로 이제 이게 내놓지도 않았는데 가격도 잘 받고 여차저차 해서 잘 팔았다고 또 오신 거야. 그래서 아 그러면 이사를 가셔야 되는 거잖아. 근데 그게 건물이 어, 계약은 했는데 어, 언제 들어올지 그 들어오시는 분이 이제 잔금 처리를 딱 기한을 정해놓은 게 아닌 거야. 그 삼 개월가 될지 육 개월가 될지 모른대.
음.
그래서 이사 날짜를 못 받아가신 거야.
네.
어, 그런데 할아버지가 그랬어. 꼭 그게 이제 날짜가 구체화되면 그때에 꼭 하다못해 전화라도 해라. 날짜 꼭 보고 가라. 어차피 방향은 정해져 있잖아. 집이 아파트가 있었으니까.
음. 네.
날짜를 꼭 받아가셔라, 받아가셔라. 정말 명심해라, 명심해라. 따라 나가, 밑에까지 내려가서 그렇게 당부를 드렸다? 어, 알았다고 하고 가셨어. 근데 연락이 이제 뭐, 그게 언젠지 모른다고 했으니까, 뭐 삼 개월일지 육 개월일지 이제 텀이 길다 보니까 연락이 없었어.
음.
근데 한 구 개월인지 아무튼 일 년이 안 됐는데 그 대주님이 오신 거야.
음.
대주님 혼자 오셨어. 혼자 오셔가지고 오셨는데 마음을 추스리느라고 이제사 찾아뵙는다고 하면서 막 우시는 거야.
아이고 뭐 아이고 머니나 아이고 머니나.
근데 우린 알잖아. 그래갖고 같이 진짜 목 놓아서 대성통곡을 하고 울었어. 정말 이사를 가셨어. 근데 이제 자기네들은 잘 팔리고 했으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또 기억도 안 나고 해가지고 그냥 간 거야.
네.
다른 때 같으면 저 야, 진짜 도둑을 맞으려면 개도 안 짖는다고 맨 뭐 무슨 일 있을 때마다 전화라도 하시고 하시던 분이 연락이 없었잖아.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간 거야. 가셨는데 삼 일 밤을 못 나시고 잘못되신 거야. 그 기주님이. 내가 이거 그래, 음, 그래가지고 아 정말 방위도 중요하고 어 방위도 중요하고 날도 중요하구나.
아, 세, 음,
이 집 같은 경우는 방위는 정해져 있었잖아.
음, 네.
어디라고. 그렇기 때문에 할아버지가 그래서 날은 꼭 보고 가라, 꼭 보고 가라 하셨구나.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이 이사 방위 택일에 대해서 공부를 엄청 했어. 그 중요성을 정말 깨닫고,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는 겁주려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진짜로.
음, 어, 그럼요. 예.
어, 겁주려고 하시는 게, 하는 게 아니고 이런 경우도 있다, 이렇게 정말. 그래서 방이나 날짜 절대로 무시할 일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어, 또 드리는 말씀이니까 만약에 이사 계획이 있으시거나, 음, 그런 분들은 혹여라도 생길, 응? 나나 내 가족들한테 생길 액운들을 사전에 예방하고 우리 가족이 모두 아무 탈 없이 가가지고 거기서 늘고 불고 늘어나고 또 넓은 데로 이사가고 그렇게 되면 좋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요. 예. 음, 전 이 이사 문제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음,
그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에 대한 문제고, 또 뭐, 한 달, 두 달 문제가 아니잖아요.
음. 그렇지.
몇 년에 걸쳐서 우리 가족이나 내가 어떻게 살아가냐 하는 문제인데, 되게 중요하고 큰 문제라고 봐요.
맞아. 그럼.
어.
맞아요. 그래서
그리고 함께 움직이시는 것도 굉장히 큰 돈이 들어가는 부분이라, 그것도 굉장히
그럼요. 아, 오늘 살고 보니까 며칠 살아봤는데 안 좋다고 나갈 수 있는 문제도 아니잖아.
그런 게 아니잖아. 절대 아니잖아.
그럼.
그쵸, 그쵸.
그래서 어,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 이거는 꼭 무교적으로만, 그러니까 무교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우리 힘이 뻗치지 않아도 좀 할 수 있는, 뭐 물론 거기에 크기, 뭐 얼마만큼의 도움이 될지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래서 옛날부터 어머님들이 할머님들이 하시던 방법 중에 들어가시기 전에, 근데 요즘은 또, 어, 나가면서 들어가고 이런 경우가 많잖아.
음, 네.
비어있는 시간이, 그 집이 비어있는 시간이 잘 없고, 오늘 아침에 이 집이 빠지고 내가 점심때 들어가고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음, 네, 그쵸.
옛날에는 그 전날 가가지고 팥을 다 뿌렸어.
음,
어, 팥이 그 벽사의 의미가 있잖아. 귀신들을 내쫓는.
네. 음,
붉기도 하고 이 팥의 신장을 의미, 신장님을 이, 의미기도 하니까.
네.
그렇지만 요즘 뿌리면 힘들어. 그리고 뿌리면 청소하기 힘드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리고 뭐 그날 빠지고 그날 들어가더라도 이 방법은 괜찮은 게, 이게 종이컵에 팥을 조금씩 담아.
네.
이거 입구에도 놓으시고 방마다 구석에 하나씩만 놔.
음,
그러니까 구석 네 구팅이 다 놓을 수도 있고, 그거는 본인이 이제 알아서, 아니면 한, 하나 가구 놓기 전에 놓으시면 되잖아.
음흠, 음,
그거 놨다가 뭐 다 이제 옮기고 한 다음에 그거 다시 다 수거해서 뭐 팥죽을 끓여 드시던 밥에다 넣어서 같이 드시던 그렇게 하시면 되거든. 음, 간단한, 어, 간단한 예방법?
음, 음, 그러니까 종이컵에다 팥을 좀 담아서 각 방마다 한 개?
음, 음.
많게는 뭐 네 귀퉁이도 괜찮고, 음,
뭐 한 개 뭐 화장실, 베란다, 창고 이런 식으로.
그쵸, 그쵸, 그쵸.
벽사의 의미가 있으니까.
예.
음, 부적을 걷는 의미 같은 그런 거.
이런 거는 좀 재미삼아라도 믿지 않으시더라도 그냥 좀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어.
재미는 아니고 그래도 내 염원이 담기는 거니까.
<laughs> 음,
그리고 조금 덜 불안하지 않으실까. 어, 어.
음, 그쵸, 그쵸. 그런 거 중요하죠.
그래서 음, 그렇게 하시고 또, 어, 새 터전으로 가는 거니까 그런 걸 하면서 내가 의식적으로, 어, 여기서 잘 되게 해달라고 하면 내 결심도 되고 내 희망도 되고 얼마나 좋아.
음, 음,
그 자체가 또 기도고, 기도가 별거 없어.
그쵸. 음, 그쵸, 그쵸. 뭔가를 또 소원하고 그런다는 게, 예.
음. 어. 그래서 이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뭐 방이라든지 뭐 택이라든지 이왕 가는 거 나한테 길일이 좋고 이왕 가는 거 나한테 방향이 맞아, 맞으면 좋잖아.
음, 음, 네,
그래서 좀 더 기울을 기울이시고 주의를 기울이시고 신중히 살피시는, 어, 지혜를, 어, 마련을 하셔가지고, 어, 새로운 그 이사 터전 가서 가족 모두들 모두 모두 편안하시고 부자 되는 보금자리 만드시라고, 어, 오늘은 이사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네. 음, 음. 아, 선생님이 아주 좋았어요. 예.
부자 되세요. <laughs>
<laughs> 오늘 말씀 너무 유용했고요. 너무 잘 들었어요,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